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아이콘을 제작하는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SoftOrbits에서 제작된 Icon Maker는 아이콘의 사진이나 컬러를 변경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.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되니까 전부 내려받으신 다음 설치를 진행해줍니다. 설치를 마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License code를 입력할 수 있는 Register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. 이걸 누르시면 License 코드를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. 여기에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코드를 붙여 넣어 주시고 Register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걸로 프로그램의 정품 인증이 완료되었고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죠. 해당 소프트웨어의 배포 종료일은 나오지 않은 상태이며 일 프로그램 일 피씨 정책이 적용됩니다. 또한 영구적 사용 라이센스를 부여받으나 무료 업그레이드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어요. 더불어 판매를 비롯한 상업적 이용도 불가능합니다. 공유된 라이센스 코드는 무료 배포 기간이 종료됨과 동시에 그 효력을 잃습니다. 바꿔 말하자면 무료 배포 기간이 종료되기 전까지 라이센스 코드 인증을 끝마쳐야 한다는 소리죠. 이 소프트웨어를 직접 프로그램을 개발해 보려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게요. 여러분이 한시라도 빨리 이 소식을 보시기를 기원합니다. CUBE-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CUBE-TEAM이었습니다.